자, 9번 봐봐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A를 구하시오 이랬단 말이야. 이해감? 어떻게 하라 했죠? 뭐 밑으로 뭐 이런 거 하지 말라 했어. 어떻게 한다고? 이거 두 개 곱하고 얘 밑 열로 가고 얘는 열로 그대로 가지. 분모였으니까 바로 올라가지. 헤이, 보세요. 2분의 6은 3이잖아. 그냥 바로 올라가면 되잖아. 분모 오른쪽으로 바로 올라가잖아. 그지? 2 곱하기 3이니까. 그럼 얘는 나누기니까 뭐가 돼? 밑으로, A가 밑으로 분모였다가 바로 올라가면 되잖아. 그럼 얘는 뭐 밑으로 기울이 되잖아. 이해감? 됐죠? 그러니까 뭐 한 방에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2, 문제 나오면 한 8문제에서 10문제는 숨도 안 쉬고 푸는 거야. 10초, 20초 단위로. 뚝뚝뚝뚝뚝. 그 다음에 뭐라고? 문제 풀고 서술형 같은 거 정말 꼼꼼하게. 그 선생님이 토를 못 달 정도로, 그지? 세밀하게 이렇게 해서 원하는 대로 써줘야 100점이 나오잖아. 됐어? 자, 간다. 그 뭐가 돼? 헤이, 헤이. 그냥 뭐 곱할, 막 하고 싶지 않다, 막. 그지? 막, 응. 막 이런 거 안 하고 싶지, 막 이런 거. 어. 이런 거 안 하고 싶잖아, 막 이런 거 안 하고 싶잖아, 지금. 그런 거 안 하고 싶잖아, 막 이런 생각 막 안 들어? 그냥 오른쪽에 A 막 가는 거 안 보이냐, 막? 이 정도 돼야 되지. 어차피 얘랑 얘랑 곱하고 얘가 분모가 되니까 얘가 넘어갈 거 아니야. 그럼 얘가 분모로 내려올 거 아니야. 그죠? 이런 계산법 괜찮겠어? 쓰라는 게 아니라 시간이 급할 때는 빨리빨리 하는 방법도 좋다 이거지. 그럼 A는 뭐냐? A는 18, x제곱, y제곱 이렇게 되겠네.